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삼 차 관심 코인 소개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가격 곧 up된다. 어, up된다고 하니까 상승한다는 얘기인데 어, 뭐 기분은 좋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상 체크할 포인트 다섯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수이 파이어! 자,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일 차, 이 차 관심 코인 수익률 결과 먼저 볼 텐데요. 일 차 관심 코인은 펜들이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십구 일 날 관심 코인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십이 일 날 매도를 만약 하셨으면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발생하셨을 거고요. 만약에 이십일 일 날 이제 매도를 하셨으면 대략 한 십일 퍼센트 내외 수익을 발생하셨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매도가에 따라서 이 수익률은 변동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뭐 적게 하신 분들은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셨을 거고, 많으신 분들은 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코인, 그 관심 코인 수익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차 관심 코인인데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양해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일 일 이후로 수익 영상은 지금 처음 찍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십일 일 이후에 소개해드린 그 관심 코인은 여-, 수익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주부터는 관심 코인 소개하는 날 일률적으로 진행을 해서 이런 누락되는 것 없도록 제가 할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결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차 관심 코인 니어 프로토콜이고요. 만약에 이십이, 이십일 일 날 이제 매수를 하고 이십이 일 날 매도를 하셨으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으셨을 거고요. 만약에 오월 이십오 일 날 기준, 종가 기준으로 매도를 하셨으면 한 삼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냈을 겁니다. 그럼 이게 왜 갑자기 급락을 했냐? 이 부분 여러분들 아시죠? 오월 이십삼 일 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밤 아홉 시에 바로 트럼프 대통령님이 아주 무거운 선물을 하나 던지셨죠. 바로 이유의 관세 부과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던 니어 프로토콜이 꼬꾸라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행히도 그나마 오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플러스가 났기 때문에 다행이지, 만약에 여기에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고 하면 아, 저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일 차, 이 차 관심 코인 결과는 다 플러스로 나왔습니다. 수익 내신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수이 가격 곧 up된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제가 아침에 작성한 기사인데요. 제가 만든 홈페이지에서 작성한 기사입니다. 트웬티 쉐어즈라고 저 미국계 자산운용사죠. 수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삼월 달에 카나리아 캐피탈에서 최초로 우리 수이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죠. 하지만 아직 어떤 결과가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한 개, 두 개의 운용사보다는 한 열 개, 스무 개의 자산 운용사에서 우리 현, 수이 현물 이티에프 신청하겠다, 다루고 싶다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마, 운용사가 많아야 들어오는 돈이 많을 거 아닙니까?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가격의 어떤 등락폭이 아주 심하지가 않습니다. 그 든든한 버팀목을 하는 게 뭐죠? 바로 현물 이티에프 아닙니까? 하루에 일 조 이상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자금이 결국은 든든한 지지선이 되고 또 반등을 줄 때는 든든한 어떤 화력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어떤 가격 상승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을 해놓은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이도 뭐 승인 신청을 해놨으니 어떤 결과가 나올 테, 나오긴 할 텐데 당장은 나오긴 좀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하반기 한 시월 달 전후로는 아마 승인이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신청 나면 분명히 우리 수이 가격은 한두 단계 level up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렇게 예상하시죠? 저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에스이씨에서 우리 수이 현물 이티에프 신청 승인을 조금이라도 내려고 하는 조짐이 보이면 제가 제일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에다 말씀드릴까요? 그렇죠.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영상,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홈페이지에 다 올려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빠지지 않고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눈 부릅뜨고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기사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침에 작성한 기사인데요. 자, 보시면 제목이 한 트레이더의 롤러코스터 같은 한 주라고 제가 적어봤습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 제임스 윈이라는 가명으로 활동하는 유명 트레이더 한 분이 계시는데요. 지난 일주일 동안 겪었던 일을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겁니다. 자, 제임스 윈이 지난주 비트코인 십이억 달러 규모의 롱 포지션을 이제 매수를 하고 대략적으로 팔천칠백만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뭐 한 백억 전후로 되는 큰 돈이죠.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손실을 입어가지고 대략 남은 돈이 한 이천오백만 달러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걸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제 적은 거예요. 나 이제 이천오백만 달러 가지고 이 카지노 같은 이 코인판 잠시 떠나 있겠다. 이렇게 글을 남겼는데 불과 다섯 시간도 안 돼가지고 페페에다가 이천만 달러 규모의 열 배 롱 포지션을 걸었다고 합니다. 야, 이런 거 보고 제가 든 생각이 뭐였냐면, 야, 이렇게 프로 같은 사람도 다섯 시간 만에 자기 마음을 바꿀 만큼 이 시장의 중독성이 크구나. 이걸 하나 느꼈고요. 두 번째는, 그렇지, 본인이 그렇게 생각했더라도 무언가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하면 밀고 나가야지. 그게 정말 프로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제임스 윈이 얼마를 벌고 얼마를 잃고 그 얘기가 아니고요. 요즘의 시장이 이만큼 어렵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유명한 트레이더도 손실을 반복하고 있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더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횡보장이나 수익을 내기 어려운 시장에서는 가만히 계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적은 수익이지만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다 있죠. 그리고 내고, 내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지금 장이 좋다, 만약 예를 들어서 알트 불장이다, 또는 알트 불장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상승의 어떤 추세가 쭉 이어지고 있다. 관심 코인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만 집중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목적으로 관심 코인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뭡니까? 아니, 강석이가 관심 코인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과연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내가 한번 메모해놓고 공부 한번 해보자. 즉 공부 자료로서 활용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아유, 이게 지켜보니까 어, 강석이가 말하는 게 얼추 맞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자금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얼마 되지 않는 돈만 한번 투입을 해서 한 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한번 나도 추구해보자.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매수 안 하셔도 돼요. 대신에 제가 강조하는 건 꼭 제가 소개해드리는 관심 코인을 가지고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그게 여러분들한테 정말 피와 살이 되는 정말 중요한 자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체크 포인트 다섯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자, 다섯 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요. 현재 지금 보시면 여기 기준봉이 있죠. 자, 장대 양봉이 나온 날 기준봉이 세웠, 세워졌고요. 기준봉의 시가 금액이 사천칠백이십사 원입니다. 이게 이제 바닥 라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위에 저항선은 육천삼백 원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숫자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물음표는 무슨 의미일까요?
자, 여기 보시면 꼬리가 깁니다. 이 꼬리가 길다는 건 뭐죠? 매도세가 강하다. 이, 이렇게 꼬리가 올라왔을 때 미친 듯이 판 겁니다. 미친 듯이 매도세가 떨어진 거죠. 이 매도세가, 이 꼬리가 길다는 거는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매물대를. 근데 보면 우리 수이 뚫었죠. 기준봉에서 확 뚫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이를 좋게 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아셨죠? 그 다음 세 번째. 자, 제가 이렇게 녹색 박스를 쳐놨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현재 흐름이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기준봉 이 시가 금액이 사천칠백이십사 원 하고 멀진 않거든요. 그래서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올라가면 당연히 뭐 큰 문제가 없죠. 근데 만약에 이 사천칠백이십사 원을 깨고 내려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파시겠습니까? 아니면 어유 또 저가 매수 기회네, 또 사자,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꼭 알아야 될 게 있죠. 그게 바로 뭐죠? 기준이죠. 내가 부자다 가난하다, 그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뭐 이재용 뭐 비교해가지고 가난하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죠. 우리 오천만 국민 중에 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 명이 가난하다고 얘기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이렇게 하락으로 진행하다가 일시적으로 사천칠백이십사 원을 깨더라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냐? 야, 그러면 강석아 오른다는 얘기냐? 그건 저도 모르죠. 어떻게 진행될지는. 단지 근거가 있어야겠죠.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는 어떠한 바닥 라인을 명확하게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떨어지는 게 계속 영원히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저항을 받고 거기서 바닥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근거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추가적으로 또 하락할 수 있는 근거가 나올 겁니다. 그때 가서 제가 그걸 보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지금은 그 근거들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천칠백이십사 원을 깨고 내려오더라도 절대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근거들 어디서 말씀드릴까요? 그렇죠. 바로 제 텔레그램 방에서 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시면요. 제 텔레그램 방이거든요. 자, 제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뭐 자료들 다 올려드립니다. 현재 구독자 이천육백칠 명이죠. 자, 이렇게 다 올려드립니다. 저의 인사이트 담은 글도 다 올려드려요. 영상에서는 안 나오는 내용들 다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폭탄 있을 때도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가만히 있어라. 제발 가만히 있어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이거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다. 가만히 있으면 다 회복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그 설마 이렇게 이걸 올렸는데 파신 분들은 없겠죠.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 다 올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방 같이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만든 홈페이지 가입하셔서 같이 하셔도 되고, 또 하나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꾸준히 보셔도 모든 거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보겠습니다. 야, 이 네 번째 보시면 이렇게 제가 거래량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 거래량은 어떤 걸 어떤 의미냐면요. 자, 우리가 가격이 떨어질 때 어떤 음봉이 나올 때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팔고 싶잖아요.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이 장대 음봉이 나온 날을 빼놓고 일반적인 음봉일 때는 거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이게 서로 팔려고 할 때는 이 캔들의 모양이 길죠. 왜냐하면 가격의 변동폭이 클 수밖에 없죠. 근데 캔들의 모양이 작다는 거는 가격 변동폭이 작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 매수세, 매수세도 약하지만 매도세도 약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이렇게 캔들이 모양이 변동이 작은 모양일 때 이렇게 거래량이 작다. 이 말은 곧 더 이상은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강한 심리를 반영하는 겁니다. 이걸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피엠 신호죠. 패러다임 무빙 신호. 현재의 추세가 매수냐, 매도냐, 중립이냐. 자, 보십시오. 기준선에 이제 하얀 선, 심리선이 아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준선 밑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이 빨간 선이 세력선인데 세력선도 아래로 가고 있죠. 이 뭡니까? 매도 추세로 전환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시적인 어떤 조정을 거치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신호를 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신호는 신호일 뿐입니다. 우리가 뭐든지 이 신호에 너무 맹신하면 안 되고요. 종합적인 어떤 근거로서 하나로 큰 그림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체크할 때 포인트 다섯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 더 이상 봅니다. 뭐 셀 수 없이 많은 걸 보죠. 여러 가지 신호도 보고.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다섯 가지 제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제 관심, 삼 차 관심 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차 관심 코인입니다. 자, 뭐 일 차 관심 코인 팬들 말씀드렸고요. 이 차 관심 코인 니어 프로토콜, 뭐 수익률 결과 다 말씀드렸습니다. 다 플러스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월 이십팔일 관심 코인입니다. 캔들 모양 제가 가져왔고요. 말씀드린 대로 제 기준, 가장 첫 번째 기준, 그 전고점을 돌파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일정 기간의 조정을 거치고 있고 또 그 거래량도 일정량 확보된 그러한 등등 기준으로 제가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 오늘 관심 코인 소개해 드리고요. 관심 코인 받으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코인 받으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첫 캡처를 해놓은 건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여기 보이시죠? 더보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세 가지 이제 가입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는 아까 보신 제 텔레그램방, 제 텔레그램방 가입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만든 홈페이지 페이트론 데일리 플러스 홈페이지 가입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그 강석의 관심 코인 받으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더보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 입맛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는 텔레그램방도 가입하고 그 강석이가 만든 홈페이지 회원도 가입하고 강석이가 소개하는 관심 코인도 받을래 하면 뭐 세 개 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는 텔레그램방만 할래 하면 일 번만 하시면 되고, 나는 관심 코인만 할래 하면 삼 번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더니, 야 강석아, 더보기가 어딘지 난 도저히 못 찾겠고 나는 관심 코인에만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제발 좀 더 쉽게 한 번만 더 설명해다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련했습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 강석의 관심 코인 받으시는 가장 쉬운 방법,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관심이라고 문자만 적어 보내주십시오. 삼 초에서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로 관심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 강석이가 소개해드리는 관심 코인 보내드릴 테니까요. 꼭 매수 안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공부하는 자료로 한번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